야, 솔저 반동 생긴 거 알지?
어, 알지.
한번 쏴봐.
뭐 더 세졌다며.
뭐가 더 세? 저 반동 재현아 연습해.
오케이. 쉽지. 내가 다 캐리하면 되지.
흰방으로 가자.
금방? <laughs> 어. 아, 쟤 사인큐였구나. 어쩐지 너무 비겁하더라.
아니네, 여기 있네. 야, 뭐야 뭐야.
어딨어? 어, 거기 있어? 내가 복수해줄게.
아니야.
어?
야, 너 궁 아직도 없으면 어떡해.
아, 이게 솔저 궁이 잘 안 모여지네. 이거 패치됐나?
오케이, 다음 판.
이렇게 다음 판. 어, 윈스턴, 윈스턴 내가 내가 죽였다.
괜찮아, 호그 일 티어야. 낙사나 안 당하게 조심해. 나 이제 나 내 게임에 신경 좀 쓸게.
어. 아이고, 호그 잘한다. 한 랭커.
아무리 봐도 너 내 컨텐츠를 망치기 위해서
아, 아, 내가 뭐 하면 되는 거지 이거? 아, 잠시만.
살기만 해줘.
어, 오케이.
호그한테 끌리지 마라. 여기 오른쪽에 있다.
어, 어, 어,
그래, 빠졌어. 이제 좀 나대도 돼.
오케이. 맞으면 별거 없지.
이미 죽었어. 야, 낙사 낙사.
오, 오! 어, 루시오 좀 장난 아닌데?
아유. 아, 뛰겠다. 여기는 또 바티맵인데.
네?
잠깐만, 거기로 있지 말고 그냥 일 층으로 내려와라.
오케이. 어디? 이게?
여기 정면. 올라 올라 왼쪽으로. 일로 와줘. 여기로 누구 돌 수도 있거든? 이거 봐, 돌았네.
응, 응, 응.
도는 거 좀 봐줘. 안 돼. 빼자 빼자 빼자. 아우, 수면총 나 막아주라. 너 바로 뒤에 있어 나. 빼 빼 빼 빼. 나이스, 먹었다.
나이스. 꿀꺽.
어디가? 여기 앞에서 한번 막자. 일로 와봐.
오케이.
일, 내 쪽으로 와봐. 내 쪽으로.
어, 그쪽. 야호, 냠냠.
나이스.
오, 오, 야, 이거 왜 이리, 오, 형 이거 딜 왜 이리 세?
왜 이렇게 세냐고?
와.
얘 궁이 차잖아?
네.
기다려봐, 내가 쓰라 할게. 일단 오리사 shift 빠지고 쓰는 게 좋고, 웬만하면은 오리사 띄울 거면은 이제 쟤들 오면은 바로 써도 돼.
오케이. 땅에 떨어지면은?
바 아니 아니 이제 지금 써. 이제
지금? 안 보여, 나 애들이.
써봐 써봐. 수면총도 없다.
호이야. 야호.
오, 미친.
근데 다 죽였는데, 한조가?
괜찮아. 누구 띄웠어 근데?
아, 위도메이커 한 명. 이거 뜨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.
괜찮아, 잘했어.
어, 뭐였지? 봤는데, 분명.
화물 붙어, 화물 좀 붙어.
오케이.
나이스.
나 공원.
어, 나 궁이 없네.
뭐 뒤에서 뭐야, 레킹볼 왜 뒤로 갔다 앞으로 간 거지?
여기 이 층에 있거든?
음,
아유. 일로 와봐. 나 있는 곳 보여? 계단 통해서 일로 와. 나 여기 앞에, 앞으로.
오케이.
아니, 지금 안 써도 돼. 궁 쓸, 궁 쓸 때, 공, 약간 한 중간쯤에 방벽 같은 거 세워두고, 무빙 치면 그 방벽에 숨으면서 궁 써야 돼.
어, 어.
왜냐면 수면총이나 섬광 맞으면 끊겨.
아, 진짜?
어, 그래서 그런 거 맞으면 안 돼.
그랬구나.
궁 쓸 때 뭐 띄울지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거부터 생각해. 안 끊길 생각부터 해.
아, 오케이.
한 명 띄워도 상관없어. 잠깐만 일 층으로 와라 그냥.
오케이.
나이스.
야, 멋져.
그 방벽 도둑이야. 아이고 뭐야. 밀린지 몰랐네.
궁을 쓰고 싶은데 우리 팀이 다 애들 죽여버려.
앞에 갔어. 막턴이야 이거.
그럴까? 어? 어?
딜금 뺏겼는데 너?
나 뺏겼어. 누구한테 뺏겼지?
그니까.